여러분 인생 살다가 제가 내 뒷담화할 때 짜증나, 짜증나라는 생각을 갖고 쟤에 대해서 저 나쁜 아이야 라는 말을 하거나 행동하는 것도 결국 뭘까요? 감정이라고요. 감정이 일어나서요, 이렇게. 그래서 흄은 세상에 행동하는 데서 중요한 건 감정에 따른 경험이고 이성을 그걸 도와주는 도구에 불과해. 선생님, 이성을 뭐가 도와줄까요? 이성을 도와줄 수 있죠. 예를 들면 사랑하는 사람이 생겼고 썸 탄다. 썸 탄다. 이걸로 타요? 이성으로 디디디 이렇게. 여러분 잘 생각해봐. 사랑과 관련된 여러 가지 책들이 있지만 여러분들께 추천해드릴 만한 책들은 일반인분들께서도 알랭 드 보통의 책 읽어보시면 3대 책이 있거든요. 그 철학 관련된 내용으로 책을 쓰셨지만 정말 우리 공감할 수 있을 만한 연애 소설을 쓰신 분입니다. 그래서 한번 읽어보시고, 그럼 만약에 사랑한 분이 생기고 썸을 탈 때도 저 사람 내 마음속에 들어왔어. 감정으로 들어오죠. 그래서 뭔가 막 선물해주고 싶어 이제. 그래서 선물해줄 때 뭐 해줄까? 라고 고르는 건 뭐가 도와줘요? 감정이 또 선물 가게 가서 느낌 온다? 큰일 나 그러다가. <laughs> 그분이 뭘 좋아하는지 알아야 될 거 아니야. 맛집을 갈 때도 마찬가지고. 그래서 결국 이성이란 녀석은 감정에 따라 행동을 할 때 도와주는 거다. 그래서 흄이 뭐라 했냐? 감정으로 행동하는 거고 이성은 그의 도구야. 그래서 이성은 감정, 유식한 말로 정념, 파토스의 노예다란 말이 그래서 나온 겁니다. 이성을 아예 막 깡그리 무시하는 건 아니고 감정이 결국 중요하다는 거죠.